자, 그래서 히드라가 물벼룩을 잡아먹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먼저 물벼룩이 아주 에너지가 넘칩니다. 히드라는 자포로 물벼룩을 마비시켜서 천천히 잡아먹을 줄 알았는데 한 방에 잡아버립니다. 다시 보시죠. 이렇게 잡아서 천천히 한 입에 넣어버리죠. 히드라는 이렇게 물벼룩을 위수강에 넣고 소화효소를 분비해서 서서히 소화시켜버리는 거죠. 물벼룩이 액체가 되어버렸네요. 이 히드라는 해파리 말미잘과 같은 자포동물입니다. 자포동물은 해파리처럼 운동성을 가지거나 말미잘처럼 한 곳에 부착되어 살아가는데 히드라는 말미잘처럼 수생식물이나 돌에 부착되어 살아가죠. 하지만 위험에 처하면 떨어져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자포동물의 가장 큰 특징은 자포라는 특이한 구조를 가지는 것인데 자포에서는 침 같은 실이 발사되어 먹이를 사냥하거나 몸을 보호합니다. 해파리에 쏘이는 것이 이 자포에 쏘이는 거죠. 히드라는 여기 촉수 부분에 자포들이 위치합니다. 그래서 자포를 발사해 먹이를 잡아둔 다음 여기 촉수 중간에 있는 입으로 먹이를 잡아먹죠. 입으로 들어온 먹이는 여기 위수강에서 소화된 후 바로 위수강 벽을 통해 영양분이 흡수됩니다. 그리고 남은 찌꺼기는 다시 입으로 배출되죠.